안녕하세요. 어, 김신주 형제입니다. 어, 지금 어, 제가 저번에 간증을 한 게 이천이십 년이어서 지금 간증하러 서는 게 약 한 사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영상으로만 그 유튜브에 올라온 걸 보시면은 얼굴도 많이 타고 살도 많이 쪄가지고 이게 누구인가 같은 사람이 맞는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좀 이런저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냥 다른 얘기는 접어들고 이제 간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하자면은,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입대해서 어, 저기 경상남도 함안에 있는 삼십구 사단에서 육군 병장으로 만기 전역을 한 김신주 형제입니다. 어, 이제 사실 간증 요청을 받고 나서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간증을 해야 할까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어, 제가 사실 군 생활을 막 잘한 것도 아니고, 사실 군 생활을 이제 다 얘기 말씀을 드리면은 뭔가 제 연약만, 제 연약함만 드러나고 전혀 주님이 드러나지 않을 것 같아서 사실 간증 요청을 받았을 때 너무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또 주님께서 어, 부족한 저이지만 또, 어, 주님을 드러내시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간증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또, 어, 간증을 들으시면서 제 부족한 부분 많이 보이고 그렇더라도, 어, 좀 많이 이해해 주시고 또 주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 부분을 좀 많이 <laughs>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이제 간증을 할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제게 물론 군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특별한 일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런 일들 위주보다는 시간 순으로 이렇게 제가 입대 후부터, 입대 전부터, 어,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봐서 그래서 군 입대 전부터 시작해서 간증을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어, 저는 군 입대 전에는 이제 제가 군 생활에 대해서 특별히 많이 염려를 하고 있다거나 따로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았습니다. 어, 막 그냥 당연히 뭐 군대 다들 갔다 왔으니까 나도 갔다 올 수 있지, 그냥 가서 잘 하고 오면 되겠지, 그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원래는 정말 그 잠을 자면은 잘 안 깨는 편이고 잠 자서 옆에서 깨우는 사람이 많이 힘들어할 정도로 그렇게 깊게 자는 편인데, 제가 군 입대하기 한 육 개월 정도 전부터는, 어, 정말 악몽도 정말 많이 꾸고, 그리고 하루에 막 정말 심할 때는 열 번, 열다섯 번까지 깰 정도로, 어, 잠을 정말 많이 깨고 잠을 제대로 못 잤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도 말은 되게 별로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또 실제로는 제 마음속에 어딘가에서는, 어, 군 생활에 대해서 약간의 두려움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 그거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 제가 사실 그때 군 입대 전에 주님과의 관계가 저는 완전히 좀 바닥을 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내려갈 수 없겠다. 아, 이, 여기서는 끝이다. 여기서 더 내려가면은 아, 정말 난 사람이 <laughs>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제 생각에서는 그렇게 어, 정말 주님과 관계가 바닥을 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당시 그래도 정말 다행스럽게도 제가 이 교회를 그래도 꾸준히는 나오고 있었고 그렇게 또 여러 성도님들과 교제 가운데에서 막 완전히 제가 힘을 얻고 아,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이렇게 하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어, 내가 교회 안에서 주님 안에서 성장해 가면 좋겠다, 주님을 군, 어, 군생활 가운데서 조금 더 경험해보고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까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군 생활을 처음 시작을 하게 되었을 때 입대를 하고 다들 어, 군에 다녀오신 형제님들께서는 다 아시겠지만 어, 훈련소를 들어가고 훈련소에서 사실 저는 가장 많이 힘들었습니다. 다른 형제님들께서 어떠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훈련소에서 가장 힘들었어서 그때 주님과 관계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많이 막 여러 가지 어, 소리치는 고함도 처음으로, 처음으로는 아니지만 <laughs> 여러 고함들도 듣게 되고 어, 제가 어쨌든 처음 접하는 환경이 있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는 아, 여기서는 정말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안 되겠다. 어디라도 의지할 곳이 있어야겠는데 그것은 아, 주님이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훈련소에서는 나름 제 생각대로는 나름대로 어, 주님을 잘 경험하고 있고 또 어, 주님이 어, 고난을 많이 경험을 하는 것 같아서 정말 별것도 아닌 것이지만 그런 것들로 나름 잘 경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훈련소가 끝나고 제가 자대로 가서 어, 그때부터 주님과의 관, 어, 문제는 조금 더 여실히 드러나고 제 믿음의 수준이 어떤 수준인지 바닥을 많이 드러냈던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군, 어, 자대 배치를 받고 나서는 이제 몸도 마음도 여러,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사회와 집에서는 아예 단절된 공간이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발견하지 못했던 제 긍정적인 측면도 많이 발견을 하게 되고 또 그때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부정적인 측면도 많이 발견을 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을 저는 어, 이런 부분들을 발견하기 전에도 군 입대 전에도 여러 가지 어, 해결을 해보고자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또 교제를 통해서 이를 해결해보고자 많이 노력을 했, 했지만 어, 제 믿음의 수준은 제가 생각하기에 여, 어, 여러 가지 기복들이 있었습니다. 늘 제 삶에 기복이 있어왔고 그것이 또 자대의 배치를 받고 제가 군생활을 하는 가운데에도 너무 크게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전에 이제 써놓은 제 일기장 같은 걸 보면서 그때 당시에 어떻게 기록했는지를 봤더니 아, 너무 제 연약만 많이 드러나 있고 제 삶에 막 균형들이 깨져 있는 그런 부분만 너무 많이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제가 평소에 이제 교제를 나누고 또 제가 따로 말씀을 읽고 노트에 적거나 할 때 주님이 모든 것을 하셔야 된다, 내 삶에 주님이 빠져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다 라고 말로는 고백을 하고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인 삶에서는 전혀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실제로 제 삶에서 그 주님의 일을 주님이 하다못해 정말 사소한 말씀을 읽는다고 생각하는 부분에서도 말로는 주님께서 알려주셔야 한다고 하지만 때로는 제 생각이 너무 많이 개입됐던 것 같고 또 제가 너무 많은 노력을 해서 또 읽고 기도하고 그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제 모습이 또 제 힘으로 계속 넘어지고 어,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 모습이 어, 제가 어, 굉장히 저와 많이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성경의 한 인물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어, 그 인물은 베드로인데요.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을 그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제자였는데 그 함께 다니는 도중에 예수님을 이제 잡으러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이 왔을 때 그 중에 이제 어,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오니까 그 사람의 귀를 칼을 보내서 귀를 베어버리는, 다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어, 폭력적이다 또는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또 예수님 앞에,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게 될 때 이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그 모습이 꼭 제 힘을 가지고 갖은 애를 쓰고 막 여러 가지 노력을 하려고 하지만 결국은 그 삶에서 어려움이 다가올 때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수준의 믿음은 사실 그것은 믿음이라기도 하기도 어려운데 그런 수준을 가지고는 결국은 주님 앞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구나, 결국은 실패를 거듭하고 어, 주님과의 관계는 계속 깨어질 수밖에 없구나 라는 걸 깨닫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군생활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제 모습들이 때로는 어, 주변 사람들에게 어, 제가 교회를 열심히 군 내에서도 교회를 열심히 다니려는 모습을 보였고, 또 그런 부분들이 어떤 이들에게는 어, 궁금증을 가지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저 친구는 무엇 때문에 저렇게 어, 교회를 열심히 다니려고 할까 라고 하지만, 사실 이제 그 뒷면을 잘 살펴보면 저는 하, 이번 주 교회 안 나가면 나 도저히 이번 주 말씀도 제대로 안 읽었는데 교회라도 안 나가면 안 되겠다 해서 교회를 나가고, 아, 이번 주 내가 너무 이렇게 너무 말도 안 되게 살았는데 교회 나가도 될까 하지만 어쨌든 그 며칠 전에 저희는 이제 교회를 가려면 신청을 하고 가야 했는데 신청을 해놓았으니까 어, 그래 그래 교회는 가야지, 그래 신청해놨는데 교회는 가는 게 맞지, <laughs> 그런 생각으로 어, 군생활 중에 교회를 다녔던 것 같습니다. 어, 그 교회에서 사실 저는 어, 군, 교회를 다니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은 어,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드리는 이런 만찬 예배와 또 교제가 없다는 것이었는데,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어려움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일요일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또 성도님들과 교제를 나누는 것이 제 한 주에, 제가 그 주에 사실 뭐 친구를 만나거나 그러지를 잘 않기 때문에 그 주에 굉장히 큰, 가장 큰 낙 중에 하나인데, 근데 그러지를 못하다 보니 뭔가 어, 제 몸 자체도 그냥 많이 좀 힘을 잃어가는 것을 느끼고, 또 영적으로도 실제로 제가 많은 힘을 잃어가고 있구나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제가 군생활을 하던 중에 이제 전역할 때가 슬슬 보이기도 하고, 또 이런 삶들이 너무 오래 지속되고 반복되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이제 무뎌졌던 그런 양심들이 너무 무뎌지다 못해 저를 오히려 때리는 어, 그런 상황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너무 그냥 막 살고 그렇게 주님 안에 있지 않다 보니까 어, 저는 이미 양심이 무뎌질 대로 무뎌져서 더 이상 어, 그런 생각은 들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도 어, 주님께서 다행히 또 은혜를 베푸셔서인지 어, 제가 다시 또 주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어, 전역할 때가 다가오면서 저는 참 이런 삶들에 대해서 계속 이런 게, 계속되는 제 기복과 또 어, 제 부족함, 연약함, 또 겉으로만 이렇게 남들 앞에는 잘 되는 것 같이 보이는 이런 모습들이 제게는 너무 괴로웠습니다. 어, 성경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외식하는 사람 같고, 어, 정말 제 성경을 그 살펴보다 보면 제 연약만 계속 드러나니까 아, 이게 진짜 내가 사람이 맞나 <laughs> 싶을 정도로 너무 어, 계속 그 읽으면 읽을수록 괴롭기만 하고 그랬었는데, 어, 그것이 조금 전에 이제 저희, 제가 베드로와 비슷하다고 했던 제 모습처럼 어, 저는 계속 회피하거나 어려움들이 왔을 때 회피하거나 또는 제 힘으로 어, 해결하려고 했던 그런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기에 성령님께서 전혀 기뻐하시지 않는 삶이었고 그것이 제 삶의 균형을 깨뜨린 것이 아닌가 지금 돌아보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저는 어, 이제 교회를 나오는 것을 넘어서서 단순히 교회를 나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야 하겠고 또 해결책이 필요하겠다. 내가 지금까지 어, 구원받고 나서 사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여러 번 제게는 기복들이 있었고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보다 더한 상황인 것 같아서 더 이상 여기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어, 그렇게 말씀을 읽어나갔습니다. 사실 또 그 가운데에서도 여러 번 좌절하고 어, 제가 정말 이렇게 어, 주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말을 한 것이 맞는가 그런 순간들도 여러 번 있었지만 그러면서 다행히 주님께서 어, 또 크신 은혜를 베푸셔서 어, 제가 다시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게 만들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러고 나서 전역하기 한 두 달 정도 전쯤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데 아마 그때 휴가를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한 선교사님께서 이제 나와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굉장히 도전적인 말씀을 전해주셨고 제게는 사실 여러 번 그런 말씀들을 들어왔지만 지금까지 들어왔던 그런 말씀들보다 제게는 더 크게 그때 아마 제 신앙이 바닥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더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서 제 삶을 드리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내 인생이 너무나 헛된 것이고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구나. 내가 이렇게 내 삶을 그, 어, 세상에 허비하다 살기에는 정말 지금까지 있는 시간이 너무나 아까운 것이고 어, 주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을 또 그 선교사님을 통해서 주님께서 제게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그 저녁 후, 아니 저녁쯤부터 예배를 참석하고 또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느꼈던 것이 저는 제 삶에 있어서 제 본성에 관한 부분을 많이 바꾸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 본성은 사실 여러분이, 여러분 성도님들께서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우리의 본성은 어떻게 해도 바꿀 수 없는 것이고 그 죄성은 바뀌지 않는 것이 분명한 것인데, 저도 그렇게 알고 있고 말은 하고 교제를 하고 그랬지만 실제로 제가 삶에서 그러고 있는가라 하면은 지금 돌아보면 제 답은 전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늘 제가 어, 이런 생각들이 들면은 어, 그러면 어떡해? 그럼 안 되지. 어, 지금 바로 그냥 그런 생각을 없애야 돼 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든 그런 것을 없애는 것에만 집중하고 제 안 좋은 부분들을 돌이키는 것에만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실 당연히 그 본성은 바뀔 수 없는 것이고 그렇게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드는 것인데, 어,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님과 전혀 실제적으로 그 주님께 맡기고 알아가고 어, 또 의지해 나가는 그런 법을 전혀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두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어, 이제 지금부터는 아마 전역하고 나서부터인 것 같은데요. 예배를 많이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또 와서 말씀을 많이 들으면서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전혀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그러면은 내가 의지해야 하고 내가 바라봐야 할 것이 내 전에 있던 그런 부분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일을 이루셨는가를 바라보고 그 부분을 의지하고 그리고 또 그 부분을 생각하면서 살아나가야겠다. 그렇다, 그렇게 하면은 어, 제 연약한 부분들도 다시 조금 더 어, 제 안에서 제가 제 모습을 바라볼 때 너무나 어, 율법적으로 많이 바라봐왔기 때문에 인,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받아들이고 또 사랑할 수 있겠다. 사랑한다기보다는 주님 안에서 제 부-, 저라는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렇기에 이제 사실 어, 제가 지금 드리고 있는 어, 어, 저희가 교회에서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참으로 너무나 저에게 소중한 것이고 또 든, 어, 이렇게 나와서 교제할 수 있는 이것이 너무나 소중한 것인 것 같습니다. 제가 휴가를 어, 나올 때 나와서 이제 앞에서 인사를 드릴 때 몇 번 제게, 제가 예배를 드려서 너무 소중하고 감사한 걸 깨닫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곤 했는데요. 어, 저희가 사실 매주 드리고 있는 참 이 예배가 때로는 어, 당연하게 생각을 할 수 있고 때로는 어, 그냥 감사한 것인지 모르고 나올 때도 있지만 참 제, 제가 어, 군생활 중에 있었던 교회에서는 이런 예배는 전혀 없었고 또 거기서 목사라고 하는 분이 말씀하시는 말씀만 당방향으로 듣고 따로 교제나 이런 것은 없었기에 참 저희가 나와서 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 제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많이 깨닫고 또 성도님들과 교제하고 이런 것이 얼마나 어, 중요하고 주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인지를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부족하지만 어, 있었던 그 군생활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